2439번째보다 미주알 고주알 싹 다 얘기하는 거야. 세상에 이런 소식통이 없다. 어제 있었던 일, 어제 내가 말해줬던 거, 오늘 보니 모르는 사람이 하나도 없네. 보통 직장에서 있었던 일은 공무이므로 거기서 그치는 게 옳지. 일만이 아니라 힘들고 괴로웠던 사연도 있고 하니 말이다. 근데 공사불문하고 일은 일대로 사적인 것조차 누가 어떻게 무슨 일을 벌였고 당했고 기타 등등 미주알 고주알 시시콜콜 가족에다 가르고 아내 전달하는 가벼운 무리가 있더라. 뭐지? 그만큼 부부관계가 돈독 친밀하다는 거야. 사적으로 나눌 얘기 건덕지가 없단 거야. 입이 뭔 죄겠냐. 방정맞은 머리가 가슴이 그리 명하는 것을. 세상에 이런 소식통이 없다. 어제 있었던 일, 어제 내가 말해줬던 거, 오늘 보니 모르는 사람이 하나도 없네.